네, 우리는 지금 이제 호치민 숙소에서 나와서 여기 신투어리스트에서 버스 그 프놈펜 가는 버스를 예약해가지고 이제 여기 미니밴 타고 큰 버스 타러 가겠죠?
호치민에서 큰 버스 쪽으로 가서 갈아타서 이제 캄보디아 프놈펜으로 이동할 겁니다.
아. 자, 우리 이제 버스 갈아타야 버스 갈아타야. 꽉 차있네.
사람 많나봐. 아, 위에도.
여기 신발 벗어야 되나?
아니. 여기는 좌석 버스.
아, 오. 지금 이렇게 직원이 우리 버스 안에서 여권을 달라 그래요. 이렇게 여권을 달라 그래요. 여권이랑 이제 원래 캄보디아 비자는 30달러인데 이 직원이 해주잖아요.
돈.
다 해주잖아요. 그래서 수수료가 5,000원이에요. 5달러, 5달러.
아, 그래서 5달러.
그러니까 여기서 주고 어쩔 때 받는다 그랬지? 그냥 알아서 다 해준다는데?
그래?
그냥 5분 만에 다 통과래요. 5분 만에. 증검사도 안 하고. 수화물 검사 없대요.
뭐야 그게?
수화물 검사 없고 그냥 통과시켜준다는 거야.
Yeah, in some countries it is not this. Yeah.
이렇게 티켓 달라고 하고 여권.
캄보디아 비자.
아, we don't have, we don't have.
이번에 $35 Cambodia visa.
야, 야. 35?
Yeah.
35가 뭐지? 30.
35 달러.
아, 70달러. 맞네. 70달러.
But otherwise, when you do it for Europe,
100달러.
10달러 줘요. 왜냐면 거스름돈 못 받을 것 같아. 2,000원 뭐예요? 라오스 돈?
어.
이렇게 together.
그게 더 끝났다.
끝났어. 이렇게 그냥 직원한테 주면 끝입니다. 끝.
되게 간단하다.
예. 그냥 여기 출입국심사는 그냥 free pass래 5분. 지금 베트남 국경에 도착했습니다. 국경에. 우리는 지금 이게 출국 심사 받으러 들어가고 있습니다. 여기가 그냥 출국 심사 방금 이제 출국 심사 했는데 <clears throat> 원래는 출국 심사하면 얼굴 보고 확인하고 뭐 도장 찍어주잖아요. 그런 거 필요 없어.
맞아.
그냥 저 직원한테 그냥 줘요. 여권을 다 모아요. 모아가지고 그냥 비자 넣어가지고 그냥 <laughs> 줘요. 그냥 가라고. 그러니까 내가 지금 여기 안에 뭐가 들었는지 내가 어떤 사람인지 뭐 여권 확 되지도 않아요. 그냥 여권에 그냥 비자 주고 그냥 돈 좀 먹고 그냥 내보내주네.
버스인데?
이렇게 뭔가 엄청 허술합니다. 일단 여기 그 베트남에서 캄보디아 넘기는 엄청 쉬운 것 같아요. 입국 심사를 해야 되나? 아, 입국 심사 여기 좀 더 타고 가서 하겠다.
여기서 여권을 또 걷어서 이제 출국 심사를, 아, 입국 심사를 할 거예요.
아, 근데 자꾸 여권을 가져간다니까?
그러니까 뭐 하는 건지 모르겠네.
근데 뭐 여기서 알아서 하라니까. 여권도 없이 이렇게 <laughs> 입국 심사를 한다고?
<laughs> 입국 끝?
입국했습니다. 입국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걸어왔습니다.
<laughs> 이거 뭐야, 이거 감동도 없고. 이거는 중국에서 베트남 오는 거랑 느낌이 너무 다른데?
그러니까
와, 끝? <laughs>
끝이에요. 아무것도 안 하고 그냥 걸어왔는데 입국인데요, 여기?
그러니까.
저기 정문으로 들어가서 일로 나왔거든요. 일로? 일로 나오면 이제 입국이에요. 여기부터 캄보디아죠.
국경은 넘었어.
여권 없이 입국 심사를 끝내고 버스 타서 여권을 받는 것 같아요.
응.
왜? 그러니까 저는 약간 충격인 게, 그러니까 감동은 없어요. 감동은 없는데 여권을 없이 출국하고 입국한다는 게 약간 충격이에요. <laughs>
우리 얼굴을 확인을 안 해.
그러니까 누가 누구라는지 지금 모르는 거야. 예. 우리 여권 없잖아. 여권 없는데 그냥 가면 어떡해?
다 안 받았어.
응? 그냥 안 탔는데 아직.
안 끼면 되겠지. 버스 타고 있으니까 이게 직원이 와가지고 여권이랑 이렇게 비자 발급받은 거랑 도장 발급받은 거 이렇게 찍은 거를 갖다 줬어요.
It's one fucking page, but in here,
좀 되게 입국하기 너무 쉬운 것 같아요, 캄보디아는.
Japan twice, Thailand, Taiwan, and Singapore, all in 2 pages.
약간 이거 보여주면 원래 우리 그 출국할 때 이거 항상 써야 되잖아요. 그 막 출국 신고서인가 입국 신고서인가.
One page.
근데 안 쓰고 <laughs> 아무것도 안 썼는데 도장 찍었어.
근데 우리 베트남 올 때도 하나도 안 쓰잖아.
It's incredible.
그랬나?
Absolutely. I recommend it to everyone.
이거 아예 이 종이가 없었어요.
And now is the best, not now, but late
그니까.
그러니까 여기 종이가 있는데 안 썼는데 찍어줬다는 거지.
March, beginning of April, the best time of the year
아,
비자는 이쁘다.
이건 뭐, 무슨 도장이지?
to buy twice. Or if you want to go
비자 되게 이뻐.
뭔가 나중에 여권 우리 여행 끝나면 이렇게 다 채워져 있을 거 아니야, 여기가.
beginning of May, you can go 1 week there. It's weekend.
그럼 보면 뿌듯할 것 같아.